그 교수님의 답은 딱 이거였어요. 절대로 오지 마라. 지원해도 안 받아준다. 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대학원을 들어가기로 결심했을 때 전공을 선택한 과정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미국 가서 혼란스러웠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한국에서 자연스럽게 쓰던 콩글리시가 너무나 입에 익어서 어, 미국에서도 그 말이 통용될 줄 알고 사용했다는 거죠. 그 콩글리시 발음을 교정하려는 생각을 안 했던 거죠. 너무 자연스럽게 그게 정확한 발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미국 대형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어, 제가 파스타를 하기로 결심하고 토마토 소스를 집어넣은 다음에 바질을 넣어야지 하고 말린 바질이 어디 있을까 하고 찾아다녔는데 찾질 못했어요. 어, 옆에 지나가는 미국 아줌마한테 물었죠. 바질이 어디냐고. 그냥 한 다섯 번을 말해도 바질이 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펠링을 말씀드렸더니 아 하면서 바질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질 아니면 바질이라고 하는데 어, 바질의 미국 발음이 바질이었던 거죠. 그리고 허브도 허브가 아니라 herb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읗 소리가 안 나는 거였죠. 한번 남편과 함께 음식점에 갔는데 이제 남편 이름으로 주문을 하고 나서 이제 음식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남편이 자기 이름 이니셜을 이용해서 처음에 이름을 J라고 지었는데 어, 점원이 이름이 뭐냐고 물어서 이제 J다라고 얘기했더니 한참 후에 점원이 열심히 이제 이름을 부르는데 저희 남편을 보면서 테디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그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지읒 발음과 그 미국의 J 발음은 다르다는 거였죠. 그리고 또 한 번은 드라이브 스루라고 미국에서는 그 바쁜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하면서 맥도날드나 이런 패스트푸드 가게에서 그 차를 대놓고 바깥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어, 기다렸다가 받아가는 어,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뭔가 말로 해결하는 게 너무나 자신이 없어서 웬만하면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밤, 그 밤이고 위험하기도 해서 어쩔 수 없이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차를 가지고 그 드라이브 스루에 진입할 때 옆에 기계가 하나 있어요. 그 기계에다가 이제 콜 버튼을 누르고서 어, 주문대에 있는 직원과 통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화로 내가 원하는 음식을 주문해야 되는데 어, 제가 하필 운전대에 있어가지고 이제 콜 버튼을 눌렀죠. 그래서 거기서 뭘 마시, 뭘 먹을 거냐 해서 어, 밀크쉐이크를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닐라 밀크쉐이크. 그래서 바닐라 밀크쉐이크라고 말을 한 열 번 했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나중에 직원이 포기했는지 그냥 오케이 해서 이제 통과했죠. 그래서 차를 가지고 이제 쭉쭉 서행을 해서 음식을 받고 계산을 하는 곳에 갔죠. 그랬더니 유리창이 열리면서 점원이 저한테 내민 게 초콜릿 아이스크림이었어요. 너무 황당하죠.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열심히 <laughs> 바닐라 밀크쉐이크의 본토 발음이 뭘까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일단 바닐라가 이제 콩글리시인 거죠. 그 바닐라라고 발음해야 되고 바닐라, 그러니까 강세가 다른 데 있었고, 그리고 아이, 그리고 밀크쉐이크는 우리는 밀크쉐이크 다섯 음절로 발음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밀크쉐이크 이렇게 두 음절로 발음해야 되는 거예요. 밀크쉐이크. 물론 그 후로도 절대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실수들로 인한 좌절감은 누구나 겪게 되죠. 그런데 이제 자꾸 이런 일이 이제 반복되면 이제 움츠러들고, 그래서 너무 두려워, 밖에 나가는 게 두려워서 집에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학생이 아니라 학생 배우자라든지 가족인 경우에는 사실 뭐 안 나가도 상관없잖아요. 혹은 이제 겨우 집 밖에 나가긴 하는데 뭐 장도 보고 뭐 물건도 사고 해야 되니까 집 밖에 나가긴 하는데 어 절대 미국인과 뭐 말을 섞는다든지 대화를 한다는 일을 이제 최소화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밖에 나가는 거죠. 그래서 많은 시간을 그냥 쇼핑몰에서 무슨 스포츠 용품점이나 취미 용품점에 가서 그곳이 굉장히 대형 마트가 많으니까 샅샅이 이렇게 돌면서 모든 물건을 조금씩 이제 들어보고 놔보고 가격을 비교하고 뭐 옷도 입어보고 뭐 모자도 써보고 이러면 매장 하나에서 두 시간 정도 보내는 거는 아주 일상사거든요. 또 한 가지 유형은 이제 집에 있으면서 이제 한국이 그리우니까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죠. 한국 드라마를 보려면은 그 한국 드라마 보는 시간에 맞춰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깨어 있고 낮에는 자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이미 완결된 한국 드라마를 뭐 미국에서 뭐 다운로드 가서 본다고 했을 때는 그러니까 binge watching을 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영어 때문에 서름받고 뭐 부모와 가족과 뭐 친구들 떠나서 이렇게 있다 보면 그 서럽고 외로운 마음에 한국 드라마를 보면은 드라마 몰입률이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막 쏙 들어가고 마법에 빠진 듯하고 드라마 속에 내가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binge watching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미국에 들어와 있는 한국 아줌마들의 그 교회에 가는 경우에 기도 제목이 거의 다 드라마 폐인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드라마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였거든요. 그렇게 살기로 정말 확실하게 마음먹었다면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면 정말 더 소중한 기회들을 놓치고 있는 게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하죠. 저 역시 이런 과정을 겪었지만 다행히 좋은 선생님들, 그러니까 language mom이라 할 수 있는 메리 선생님과 수잔 아줌마를 만나서 조금씩 저의 동굴 밖으로 나오게 됐고, 또 미국 문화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감으로써 어 이제 영어에 대한 공포도 결국 소통의 욕구라는 어떤 강한 동기부여에 의해서 극복할 수 있게 됐죠.
제가 이 년 정도는 학교 바깥에서 그렇게 자유롭게 영어를 배우고 사람들과 사귀고 뭐 갖가지 문화 탐방을 하고 이러면서 지냈는데 이제 이 년 후에는 대학원을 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런데 제 한국에서 전공이 하필 국어국문학과잖아요. 국어국문학과랑 연결되는 미국 프로그램은 없어요. 음, 수잔 아줌마가 그 학교에 어, 환경대학원 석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보고 이제 그 학교가 굉장히 좋고 그 프로그램도 좋고 환경대학원에 나오면은 어, 진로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거기 가서 교수를 만나봐라. 그리고 이제 아는 분을 소개해 줬어요. 그래서 환경대학원 교수님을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상담을 받아봤더니 그 학교의 환경대학원은 미국 자체에서도 굉장히 서열이 높고 어, 그래서 미국인 학생들도 어, 굉장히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외국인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장학금 받기도 어렵고 기본적으로 학비를 모두 제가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석사니까. 근데 대체로 박사 과정에 들어가면 뭐 학비를 학교에서 부담해 주지만 석사일 때는 대체로 자기가 부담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뭐 똑똑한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럼 영어도 많이 딸릴 것이고 거기다 내 돈까지 내야 되고 그래서 약간 흥미가 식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잔 아줌마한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랬더니 둘이서 또 상의를 해가지고 생각한 게, 아, 그러면 그 문예 창작과는 어떻겠냐. 제가 한국에서 작가였으니까 어, 영어로 글 쓰는 과정을 시작하는 게 좋겠다. 이래서 이제 또 수잔 아줌마가 아는 사람을 섭외해서 그 문예 창작과 대학원의 교수님을 소개해 줬어요. 수잔 아줌마가 그분을 소개해 준 이유는 그 교수님이 네팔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외국인인데 미국에 와서 어, 교수도 됐고, 또 그러기 전에 이미 미국에서 소설을 출간해가지고 어, 꽤 유명한 상들을 받은 그런 유명 작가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을 만나보면 많은 공통점을 찾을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해서 만났죠. 그런데 이 네팔 교수님은 저를 만나서 저희 상황을 이야기를 들어보더니 어, 너무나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는 사람의 소개를 받고 왔으니까 어, 솔직하게 얘기해 줘야겠다 생각한 거죠. 그 교수님의 답은 딱 이거였어요. 절대로 오지 마라. 지원해도 안 받아준다. 너무 깜짝 놀랐죠. 뭐 이렇게 좀 미국 사람들은 둘러서 완곡하게 표현하는 편인데 이 사람같이 직설적으로 말하는 미국인은 그때 아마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랬죠. 어, 자기가 네팔 출신이긴 하지만 네팔에서 미국으로 유학을 온 때 자기 나이가 스무 살이었고, 사실 그 스무 살 유학 오기 전에 이미 중고등학교 무렵에 영어로 능숙하게 말을 하고 그걸로 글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이 뛰어났다는 거예요. 아마 좀 좋은 집안 출신인 것 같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마 그런 외국어 학교를 다녔거나 그 특수한 외국어 교육을 받았던 것 같아요. 거의 자기의 모국어 수준으로 말을 할 수 있는 단계.
저처럼 삼십 대 후반에 와가지고 거의 마흔 살에 대학원을 들어오려고 하는데 지금 들어와서 어, 그 영어로 생각을 하고 글을 쓰고 더군다나 문학 작품을 쓰겠다라는 거는 거의 말이 되지 않는 일이다라고 딱 잘라서 말했어요. 그러면서 네가 들어와서 글을 써서 뭐 과제를 낸다고 했을 때 내가 너의 문법이나 다듬어주고 있을 수 없다. 나는 못한다. 네가 미국에서 책을 내고 싶다면 네가 영어로 글을 쓰지 말고 한국어로 쓴 다음에 혹은 한국어로 출판된 걸 그냥 돈을 주고 영어로 번역을 해서 어, 미국 시장을 뚫는 게 훨씬 더 빠른 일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의지가 너무나 강하고 뭐 십 년이 걸리든 이십 년이 걸리든 난 영어로 소설을 쓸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할 거야. 뭐 이런 목표의식이 있었다면 아마 그 교수님 말을 무시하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지원을 했을 텐데 어, 저는 그러진 못했죠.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저의 현실을 자각할 수 있었죠. 그분 덕분에. 그래서 세 번째로 수잔 아줌마와 이제 머리를 맞대고 생각한 건 뭐냐면은 어, 작가라는 게 우리가 이렇게 언어라는 관점에서 보지 말고 어, 스토리텔링이라는 관점에서 생각해보자. 어, 스토리텔링이라는 관점에서 생각할 때 어, 다큐멘터리나 어, 스토리를 필요로 하는 영상을 만드는 쪽으로 가는 게 어떻겠냐. 그게 수잔 아줌마의 아이디어였어요. 그래서 결국 저희 남편이 그 당시 다니고 있던 대학원 Telecommunications라고 결국 그 학교의 방송학과인데 어, 그곳에 있는 교수들을 한번 만나서 어, 지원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고 또 수잔 아줌마가 저를 밀었죠. 떠밀었죠. 그래서 방송학과 대학원의 담당 교수님을 만났죠. 그래서 그 교수님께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교수님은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이 과 안에는 다큐멘터리 제작 과정이 있고 어, 대체로 실기를 하면 되고 그래서 언어를 뭐 뛰어나게 하지 않아도 강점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담당 교수님이 너무나 좋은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차분하면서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이고 제자들을 많이 사랑하고 제자들을 잘 살펴주시는 분이니까 제가 나이가 많고 뭐 영어를 못하고 이런다 하더라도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별로 괴롭지 않게 학교를 다닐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귀띔을 해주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저의 경력을 보고서 오히려 환영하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온다면 이제 학비를 전액 면제해주고, 그리고 이제 조교로 일을 한다면 한 달에 어, 천 불씩 그렇게 지원을 해주겠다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저로서는. 비록 다큐멘터리는 오 분만 봐도 하품을 하고 이제 잠에 빠져드는 그런 수준이었지만 제가 어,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제 대학교 때 뭐 방송국 구성작가 알바도 한 적이 있고, 또 뭐 비록 알바긴 하지만 드라마 보조작가도 한 적이 있고, 그래서 어, 작가로서 이 다큐멘터리 제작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기로 결심을 했죠.
물론 뭐 교수님을 이렇게 많이 만나봤지만 제가 뭐 어떤 과에 가고 싶다고 해서 뭐 그 자격 조건을 다 갖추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시험 점수가 받쳐주지 않으면 제가 거기 갈 수 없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아유 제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나 이런 생각이 있고, 어, 해도, 그러니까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 뭐 이번 학기에는 안 될 거야. 그러니까 제가 결심한 시점이 뭐 대학원 원서 내는 데까지 시간이 한 서너 달밖에 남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번엔 안 되겠다. 그래서 이번에 좀 설렁설렁 하다가 내년에 시도를 하면 될 수도 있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투자를 할 생각도 없었고, 그래서 일단 뭐 카운티 도서관에 가가지고 뭐 거기에 있는 토플 책, 지알이 책 아주 옛날 버전으로 된 걸 빌려서 오고, 이제 공부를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학생들이 자기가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들을 그 학교 아파트 세탁실에 이렇게 남겨두고 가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누군가 이제 버리고 간 영어 교재를 가지고 왔죠. 그러니까 지알이랑 토플 책이었죠. 삼십 대 후반에 다시 고삼이 된다는 거는 정말 근데 괴로운 일이더라고요. 지알이 책 첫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그 고통이 마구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공부를 해서 즐겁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아, 내가 또 고삼이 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그다지 열심히 할 생각이 없었던 게, 어, 이렇게 뭐 마흔 살 다 돼가지고 고삼처럼 이렇게 수험 생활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목표 지향적이면서 학구적인 열정이 대단하고 또 의지가 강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거랑 전혀 반대의 사람이거든요. 그냥 동네에서 뭐 미국 할머니들이랑 수다 조금 떠는 그런 실력으로 제가 무슨 뭐 이, 이, 이런 남들이 다 공부해서 들어가는 그런 대학원을 가겠어요. 대학원이라는 걸 안 다녀봐서 모르긴 했지만 만약 제가 쉽게 들어간다면 미국 대학원도 우스운 거잖아요. 분명히 작심삼일로 끝날 거라고 생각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책을 막 주워다가, 그러니까 빌려다가 이렇게 공부하니까 또 아는 후배가 또 불쌍히 여겨서 자기가 공부했던 또 뭐 좋은 책을 주고 그리고 격려를 해주기도 했어요. 그냥 평온한 마음으로 그냥 그날 정한 분량을 공부하고 남은 시간에 다른 일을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제가 워낙 공부가 괴롭다 보니까 하루에 앉아서 정말 공부에 집중하는 시간이 한 두세 시간이면은 나머지는 막 괴로워하면서 보내야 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정말 한국에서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건 다 엄마 덕분이죠. 엄마 덕분에 제가 그 고삼 생활 견뎌낸 거지 나 스스로 한 게 아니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새벽에 깨워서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밤에 졸린다 그러고 빨리 자겠다고 하면은 어떻게든 깨워가지고 간식을 먹이고 동네 산책시키고 재밌게 하라고 격려를 하고 한 시간이라도 책을 보고 자라고 그렇게 해준 사람은 우리 엄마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달도 공부 안 하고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들면서 수잔 아줌마한테 하소연했죠. 저희 한국에서 저희 엄마를 데리고 오지 않는 한 제가 여기서 어, 수험생 노릇 못하겠다. 엄마가 너무 그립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수잔 아줌마가 아주 크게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잔 아줌마가 뭐 엄마 노릇은 못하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두 번씩 이제 숙제를 내주시고 이제 저희 작문 지도를 해주러 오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부를 이제 어느 정도 꾸준하게 했던 거죠. 이게 모든 시험이 다 그렇듯이 저도 그때 운이 좋아서 점수가 잘 나왔어요. 사실은 평소에 사백육십 점 나왔는데 그날 시험 봤을 때 육백사십 점이 나왔어요. 지알이가. 그러니까 제 실력이 아닌 거죠. 시험 전 일주일 동안 공부했던 부분에서 많이 나왔고, 어, 그리고 후기를 탄다고 하죠. 그 당시에 이제 기출문제, 예, 그러니까 문제와 답을 이렇게 뭐 애들이 정리해 놓은 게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온라인에서 그거를 봤는데 그게 좀 도움이 됐죠. 시험 바로 전날 텔레비전에서 본 그 교양 다큐멘터리, 그 자연 다큐멘터리의 내용이 토플 시험의 독해 문제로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방송학과 대학원에 합격하게 됐는데 그땐 제가 큰 행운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후에 학교를 다녀보니까 너무 힘들고 고생스러워서 시험에 붙은 걸 후회한 적이 너무 많았어요. 더 쉽게 살 수 있는데 내가 왜 힘든 일을 자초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지? 그리고 대학원에 들어가기 전부터 그 다큐멘터리 담당 교수님인 론 온스굿 선생님께서 어, 저를 미리 만나서 면담도 해주시고 그 학기가 시작되기까지 몇 달 남은 시간 동안 어떤 공부를 해주면은 도움이 될지 알려주시고, 그리고 제가 뭐 영상 편집 프로그램 전혀 다룰 줄 모르고 컴퓨터도 잘 못 다루는 컴맹이라고 말씀드렸더니 또 어떤 어떤 프로그램을 어, 어디에 가서 어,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면 조금은 기초를 익힐 수 있으니까 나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이메일을 보내면 이 선생님이 아직 학기가 시작된 상태도 아닌데도 저에게 하루에 열 번씩이라도 이메일 답장을 써주셨어요. 굉장히 꼼꼼하고 자상한 분이셨죠. 한국에서 보던 그 권, 대체로 권위적이었던 선생님들, 권위적인 교수님들과 너무 달라서 오히려 제가 늘 걱정을 하고 징징거려도 선생님이 잘 받아주시니까 그러니까 저의 말도 안 되는 영어로도 선생님께 열심히 이메일을 쓰고 선생님 만나서 붙잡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대학원에 대한 공포감을 조금 씻을 수 있었죠. 이렇게 저의 그 대학원까지 가게 된 과정에서 수많은 좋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했어요. 사실 뭐 한국인 친구들, 미국인 친구들 모두 합해서 저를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어, 저 같은 농땡이도 이제 그냥 떠밀려 가지고 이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저의 평소에 그 안전지대에서 걸어 나와서 조금 더 도전을 하고 모험을 할 수 있는 상태로 가게 됐죠. 그리고 가장 컸던 건 그때까지는 제가 한국에서 작가였으니까 나는 오로지 글로서, 오로지 글로만 나의 생각을 표현해야 되고 글이 나의 유일한 표현수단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건데 어, 이 대학원을 감으로써 어, 영상이라는 새로운 매체에 이제 다가가게 된 거죠. 그래서 영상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이 있구나. 그거를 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또 기술적으로도 그 내용적으로도 깊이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에 그러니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어준 거죠. 다음번에는 제가 미국 대학원에 들어간 후에 그 만난 영어과 교수님에게 제대로 발음 교정을 받고, 그리고 일곱 번의 프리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수업을 통해서 어, 실질적으로 영어를 향상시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